추석 전날 오랜만에 큰 집의 형제들이 모였다. 은퇴 후 고향에서 과수원을 하는 장남 성민. 도시에서 사는 둘째와 셋째. 그래도 어머니, 제사는 같이 지내야지. 술잔이 오가며 웃음이 번졌지만 그 속엔 묘한 긴장감이 감돌았다. 제사가 끝나자 성민이 조심스레 말했다. 이젠 우리 돌아가면서 제사 지내면 어떻겠냐? 순간 공기가 얼어붙었다. 형님, 제사는 큰 집에서 해야죠. 어머니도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며느리들까지 끼어들며 분위기는 급속히 냉각됐다. 형님이 농사 지으니 한가해서 그런 소리 하시는 거죠. 말이 오갈수록 형제의 눈빛은 싸늘해졌다. 그때 부엌 정리를 하던 막내 며느리가 제사상 밑에서 낡은 봉투 하나를 발견했다. 형제들이 다 모인 날 이걸 열어보길 바란다, 어머니. 봉투 안에는 오래된 편지 한 장과 통장 사본이 들어있었다. 성민아, 제사 지내느라 고생이 많다. 너 혼자 짐 지지 말고 내가 남긴 이 돈으로 매년 제사 준비하렴. 형제들 다 함께 모여 나누는 마음이 제일 큰 제사란다. 모두가 숨을 죽였다. 하지만 통장은 이미 텅 비어 있었다. 이 돈 언제 비었지? 성민이 묻자 둘째가 고개를 피하며 중얼거렸다. 작년 제사 준비할 때 형 대신 내가 잠깐. 순간 마루의 공기가 멎었다. 그제야 모두 깨달았다. 가족을 무너뜨린 건 제사가 아니라 욕심이었다. 성민은 조용히 제사상을 다시 차려놓았다. 그리고 봉투를 태우며 말했다. 이제 이 집엔 조상도 형제도 없다. 풀버전은 채널에 올려두었으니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